네, 이어지는 시간은 허반석의 작전 리포트 시간입니다. 서경의 산업부장이시죠. 허반석 전문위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어제부터 통신, 통신과 통신 장비 업종에 대해서 이번 주 설명 듣고 있다고 했는데요. 오늘은 어떤 종목일지 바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종목 리포트는 SK텔레콤입니다. 안정적인 배당 그리고 자회사 기대감이라고 적혀 있는데, 네, 저도 SK텔레콤의 유저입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반가운 것 같은데, 아, SK텔레콤도 대기업이니까 얼마나 또 안정적인 배당을 주고 어떤 자회사를 품고 있는지 기대가 되는데요. 먼저 SK텔레콤이 어떤 기업인지는 기업인지 사업 분야를 자세하게 분석해 주시죠.
네, 통신과 통신 장비 업종을 살펴보고 있는 어, 이번 주입니다. 오늘은 SK텔레콤을 살펴볼 텐데요. 구월 이십사일 아이비케이투자증권과 팔월 이십칠일 대신증권에서 발간된 리포트를 중심으로 어, SK텔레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SK텔레콤은 다 아시다시피 SK텔레콤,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국내 통신사업자 중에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익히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사업 부문을 나눠보면 유무선 통신 사업으로서 SK텔레콤이나 케이블 티비 공급사인 SK브로드밴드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또한 자회사 중에 보안 사업 서비스를 하고 있는 에이디티 캡스가 있고요. 커머스 사업이라고 하죠. 십일 번가나 에스케이스토어를 자회사로 갖고 있고요. 플랫폼 서비스와 온라인 정보 제공 등을 한 기타 사업 부문으로서는 에스케이플래닛, 원스토어, 드리머스 컴퍼니 상장사죠. 그리고 티맵 모빌리티를 자회사를, 자회사로 영위를 하면서 통신 서비스, 보안 서비스, 커머스 사업, 플랫폼 서비스 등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 SK텔레콤입니다. 어, 대표적으로 하나를 빠뜨렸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SK텔레콤의 자회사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SK텔레콤을 가지고 나온 이유는 SK텔레콤이 분할을 앞두고 있습니다. 두 개의 회사로 분할을 하는데요. 에스케이와 SK텔레콤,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이어졌던 하나의 줄기를 그 중간에 SK텔레콤을 사업회사와 투자회사로 분할을 합니다. 지난 십이일 임시주총을 통해서 분할 계획이 승인이 되었고요.
시월 이십육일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거래 정지에 들어가게 됩니다. 십일월 일일을 분할 기일로 해서 십이월 이십구일 어, 재상장 및 거래가 재개되는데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SK텔레콤은 통신 서비스 중심의 사업회사로, 그리고 SK스퀘어는 어, 에이디티캡스나 십일 번가 드리머스 컴퍼니, 에스케이하이닉스, 티맵 모빌리티를 가지고 있는, 어, 투자회사로 분할을 하게 됩니다. SK텔레콤은 SK텔레콤과 브로드밴드, 그리고 부가 서비스로 에스케이텔링크, 에스케이스토어, 에스케이커뮤니케이션즈를 중심으로 분할하게 되고요. SK스퀘어는 방금 말씀드렸듯이 투자회사로서의 역할을 좀 하겠다라는 것이 목적입니다. 에이디티캡스, 십일 번가, 드리머스 컴퍼니, 에스케이하이닉스, 티맵 모빌리티 등 앞으로 상장하지 않은 기업들이 주로 SK스퀘어에 남게 된다라고 보시면, 아, 사업회사는 기존에 하던 사업을 통해서 꾸준하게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SK스퀘어 신설법인은 아직까지 상장하지 않은 기업만 모아서 뭔가 투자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을까라는 그림을 그려본다면, 이러한, 어, 표를 통해서 SK텔레콤이 기존의 통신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많은 회사를 거느리고 있었고 이렇게 많은 사업을 하고 있었구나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SK텔레콤이 앞으로 좀 사업을 분할하면서 SK텔레콤과 SK스퀘어로 나뉘게 되는데요. 어, 시월 이십육일부터 십이월까지 거래 정지라고 합니다. SK텔레콤이 앞으로 정말 독보적으로 독립적으로 이 통신 장비 사업을 영위를 할 텐데요. 그렇다면 이 사업 분할 이후에 SK텔레콤에 대한 실적은 또 어떻게 평가받을까요?
네, 분할 후 시총이 대부분 다 궁금하셨을 것 같습니다. 지난달 온라인 공개 강연회 때에도 SK텔레콤은 어떻게 보시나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그때 단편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기는 현재의 시총보다는 분할 후 합산 시총이 현재 시총은 뛰어넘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장 상황과, 어, 시간적 여유만 있다면 분명히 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분할 후 시총을 SK텔레콤과 SK스퀘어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려본다면, SK텔레콤 통신을 기반으로 한 성장 동력을 하고 있는 사업회사 SK텔레콤은 분할 후 약 십사조 원에서 십팔조 원 규모의 시총을 보이지 않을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 무선 시장에서는 오십 퍼센트 가까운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주력 사업은 안정적이고 신규 서비스는 이 토대, 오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이라는 이 토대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그리고 앞으로 통신 서비스뿐만 아니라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이 통신 서비스 기반으로 혈관으로 생각을 하셔서 여기에 에이아이 등 디지털 인프라 서비스 사업에 집중할 계획이 통신 서비스의 주축이 될 것입니다. 이십오 년 연매출 십오조 원 어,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요. 분할 후에는 이 이십오 년도 목표를 이십오조 원까지 확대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SK텔레콤 배당주로서, 어, 익히 알려져 있는데요. 연 칠천이백억 원 규모의 배당 총액은 유지해 나가겠다 하는 계획입니다. 그러면 배당 수익률은 어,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어, 밴드가 좀 구간이 되는데요. 앞으로 SK텔레콤 분할하더라도 칠천이백억 원의 배당 총액 유지해 나간다라고 하니까요. 어, 관심 가져볼 포인트는 배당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직 상장하지 않은 기업들로 모여져 있는 SK텔레콤과 드림어스 컴퍼니가 있기는 하지만, 어, 티맵 모빌리티나 에이디티 캡스 십일 번가 등이 앞으로 주요한 투자거리가 될 수 있는 SK스퀘어는, 어, 상장 이후에 구조에서 십삼조 원 규모로의 시총이 좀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비통신 가치, 어, 통신 이외의 사업을 키우기 위한 것이, 어, 이번 SK텔레콤의 분할 목적입니다. 명확합니다. 지배 사업을 키우기 위함으로 분할 회사를 만드는 목적인데요. 투자 지주회사로서 반도체와 아이씨티 그리고 신성장 자회사들에 대한 아이피오 상장을 적극적으로 추진하지 않을까라는 계획을 볼 수 있습니다. 높은 성장성을 가지고 있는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SK텔레콤이라는 통신사에, 어, 속해 있었던 모습 때문에 가치를 그래도 보지 못하지 않았나라는 모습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렇고요. 국내 굴지의 반도체 회사임에도 불구하고요. 에이디티 캡스와 십일 번가 티맵 모빌리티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뭐 요즘에는 이동수단에 대한, 그리고 우리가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 내비게이션 프로그램도 이 티맵 모빌리티에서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시장성과 성장성을 앞으로 어, 이 분할을 통해서 윤곽을, 두각을 드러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비상장 개혁, 계열사의 주식 상장을 통해서 플랫폼 기업, 투자 기업으로의 가치가 조금 더, 어, 높이 평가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어, 삼 분기 실적을 좀 빠르게 보면요. 영업수익은 오조 원의 턱밑까지 달려왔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사 퍼센트 이상 성장을 보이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삼천구백육십칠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 퍼센트의 성장을 보임으로써 컨센서스 부합하겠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총 실적을 본다 하더라도 매출액은 십구조 오천칠백억을 넘어가고요. 영업이익은 일조 오천삼백억을 넘어감으로써 전년 대비 매출액은 오 퍼센트 가까운 성장, 그리고 영업이익은 십삼 점 삼 퍼센트, 십삼 점 사 퍼센트의 성장을 좀 보이고 있고요. 당기순이익은 이조 육천육백팔십억 원으로서 전년 대비 칠십칠 퍼센트의 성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분할 후 합산 시총에 대한 기대가 좀 더 큰 모습입니다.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까지 두 자릿수의 매출액 영업이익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관심 가져볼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SK텔레콤이 분할을 하더라도 이 개인적인 사업을 영위하고 또 플랫폼과 투자로서의 또 좋은 기업이 될 수 있다. 매출과 영업이익도 오 퍼센트 그리고 십삼 퍼센트씩 늘어날 전망이다라고 짚어주셨고요. SK텔레콤에 대한 모멘텀까지 한번 체크해 주시죠.
네, 앞서서 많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통신과 비통신을 구분했을 때에 서로 잘하는 것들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가장 큰 모멘텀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모멘텀을 조금 더 분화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SK텔레콤 통신 서비스를 앞으로 제공을 할 텐데 그 통신 서비스에서 구독에 대한 부분들을 핵심 축으로 하나 잡고 있습니다. 최근 T우주라고 하는 구독 서비스를 출시를 했는데요. 이십오 년도까지 가입자 삼천육백만 명, 그리고 거래액 칠조 원, 매출 일조 칠천억 원을 목표로 하면서 이 서비스를 론칭을 했는데요. 이 서비스의 가장 중심축은 아마존과의 제휴, 그리고 아마존으로부터 해외 배송 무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이커머스 시장에 십일 번가 포인트를 제공하고 웨이브, 이 그 티비를 볼 수 있는 영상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죠. 이 웨이브 무료 제공 등 다양한 패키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구독 서비스가 이제 시작 단계인데요. 아직 실적에는 반영되고 있지 않지만 아마존도 그렇고요. 테슬라도 그렇고요. 구독 서비스를 도입함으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이윤을 창출해 나가고 있는 단단한 플랫폼으로 성장을 했던 것처럼 구, 규모의 경제를 밑바탕으로 어, 우리나라 국내 서비스 오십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는 통신사로서 규모의 경제로 발전할 경우 기대감이 높은 사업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말씀드렸듯이 배당에 대해서도 이십일 년도 배당 총액은 칠천이백억 원은 무조건 넘을 것이고 칠천이백억 원에서 팔천백억 원까지, 이십이 년도는 칠천칠백억에서 팔천팔백억까지, 이십삼 년도는 팔천사백억에서 구천육백억까지 배당 총액의 증가가 전망되고 있기 때문에 SK텔레콤 구독 서비스와 배당에 대한 기대감 여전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비통신 사업으로 연결되고 있는 SK스퀘어를 본다면 자회사의 가치를 꾸준하게, 어, 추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십일 번가 같은 경우에는, 어, 앞으로, 어, 시장 가치가 이조, 어, 이조를 넘어서는 이조 칠천오백억 원 가치가 평가되고 있고요. 그리고 원스토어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어, 십일 년도 기준으로는 오천억 가치 평가로 천억 원의 규모의 투자 유치를 했던 것처럼 이곳에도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에이디티 캡스는 국내의 유명한 보안 기업이죠. 기업 가치 이조 구천칠백억 원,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는 기업 가치 사조 구천억 원, 웨이브도 일조 원, 티맵 모빌리티도 일조 원가량, 그리고 앞으로 일조 사천억 원까지도 평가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와 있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지분율 이십 점 공칠 퍼센트를 계산했을 때에 십사에서 십오조 원의 가치가 현재 주가가 많이 내렸음에도 그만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열해드린 자회사의 지분 가치 아이피오를 통한다면 더 많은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중에서도 에이디티 캡스와 그리고 십일 번가, 티맵 모빌리티가 앞으로 순차적으로 상장에 대한 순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에스케이스퀘어는 투자회사, 중간 지주회사, 플랫폼 기업이라는 수식어구가 조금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본다면 에스케이와 SK텔레콤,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된다면 에스케이의 손자회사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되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앞으로 엠앤에이를 할 경우에는, 어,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백 퍼센트의 지분을 취득해야 본인의 자회사로 차지할 수 있었는데 앞으로는 에스케이스퀘어가 직접 엠앤에이를 나서게 된다면 반도체 사업에 있어서도, 어, 뚜렷한 엠앤에이 성과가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가치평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우상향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오늘 에스케이를 말씀드리면서 차트상 저위험 구간인가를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려본다면, 어, 최근, 어, 분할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 성, 어, 우상향을 했다가 전 고점에서 다시 추세 하단까지 좀 내려와 있습니다. 어, 최근에 수급을 본다면 오히려, 어, 거래 정지를 앞두고 매물 출회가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나는 시간적 여유로가, 여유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추세를 이탈하거나 추세 하단에서 매수해 보기에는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SK텔레콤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